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양키캔들 라지자 캔들은 은은한 향기로 쾌적한 집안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블랙체리와 클린 코튼 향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오랜 시간 지속되는 향기가 만족스러워요. 좋은 향기로 기분을 up시켜보세요. 4위입니다. 코멧 캔들은 저렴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향을 제공합니다. 특히 퓨어 코튼 향은 부드럽고 상큼해 공간을 환기시키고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두 개 세트로 오랜 사용이 가능해 경제적이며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3위입니다. 양키캔들 클린 코튼은 은은한 비누향으로 집안 분위기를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용도 간편하고 오랜 지속성을 자랑해 스트레스를 날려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코멧 캔들은 예쁜 디자인과 부드러운 블랙체리 향으로 집안 분위기를 밝게 해줍니다. 경제적인 가격에 고급스러운 품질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향의 강도는 조절 가능해 선물로도 적합하니 활용해보세요. 1위입니다. 양키캔들 라지자 미드썸머스 나잇은 은은한 향기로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고급스럽고 쾌적한 느낌을 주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매일의 일상 속 작은 행복을 선사하세요.